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용한TV 시청자 여러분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네, 2022년 임인년 4월 띠별 운세, 네, 원숭이띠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네, 네. 4월달 하면 좋은 일도 많을 것이고, 또 19살 갑신생 여러분들 진짜 막 지금은 막 시험, 뭐 수능 이런 거 다 보고 나서 이제 지금은 뭐를 할까 맥 풀리고 노는 있는 분들도 있고, 안 그러면 뭐를 해야 되겠다, 뭐 군대 가야 되겠다, 여자분들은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 하는 분들도 많고.
네. 네. 네.
그래서 10대니까 뭐 할 게 있어요. 또 19이라도 철든 분들도 많아요. 요즘에는 성숙하니까. 근데 19이라도 굉장히 자기 할 일 탁탁 이렇게 막 천진난만하지는 않아. 요즘에는 자기 하고 싶은 건 다 해야 되거든요. 좋은 일 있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빨리 무슨 진로, 뭐를 해야 되겠다, 공부를 해야 되겠다, 뭐 이렇게 뭐 군대를 갔다 와야 되겠다, 뭐 대학교를 가야 되겠다, 막 이런 거를 자기 계획 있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31살 임신생 여러분, 그쵸. 직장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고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경우도 많고, 근데 또 하다 보니까 4월 달에 또 지금까지 임인년에 또 못 하신 분들이 많고 직장을 다니다가도 그만둔 분들이 있어서 이거를 이직을 해야 되나 그만둬야 되나 자리 못 잡고 있는 방황하는 분들이 많아 보여요.
네.
그래서 31살 임신생 여러분들은 머리는 좋고 재주는 좀 많으나 내가 뜻대로 마음처럼 안 된다.
네.
그래서 4월 달에는 좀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좀 슬기롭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리고 43살 경신생 여러분, 진짜 힘들었죠. 힘들었지만 4월 달에는 내가 뭐를 가져도 가져야 되고 욕심이 있고 문서도 보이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는 참 많이, 그리고 이제는 40이 넘었기 때문에 결혼하신 분들도 있고 결혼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고, 뭐 돌싱이다 보니까 다시 이렇게
이혼하신 분께서 이거 다시 결혼하신.
다시 재혼하시는 분들도 있고, 내가 맞춰서 이렇게 슬기롭게 내가 뭐를 해야 되는지 딱딱 구별이 잘 되는 것 같아요.
아, 네.
야무지게 보여요. 그러니까 머리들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제는 누구한테 뭐 의논공론을 안 해. 자기 부모님 형제들도 잘 안 하고 자기 혼자 스스로 개척해서 나가는 걸로 보여요. 55세 무신생 여러분들, 네. 근데 올해 이렇게 4월 달에 삼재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하고자 하는 욕심에 내가 뭐 공부든 머리든 회전이 굉장히 빠르게 보인다. 그래서 승진도 또 더 계급이 올라가 있지만 더 올라가 보인다. 하시는 일들이 굉장히 좋은 일이 많아 보여요.
네.
그리고 67세 병신생 여러분들, 진짜 내가 이렇게 잘 하고는 있지만 머리가 너무 좋고 재주가 많아서 손재주 요런 것도 진짜 잘하는 것 같아. 야무져. 얼마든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가야 된다. 4월 달에 지금 띠 5분을 얘기를 해드렸지만 머리들이 너무 좋아요. 첫째는 재주도 손재주도 너무 좋고 그래서 하고 싶은 건 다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까지 원숭이띠 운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
네.